몇 가지 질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전도라는 말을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부담감입니까? 즐거움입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또 전도는 모든 성도들이 감당해야 되는 사명입니까? 일부의 사람들만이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은사라고 생각하십니까? 거의 모든 성도들에게 전도라는 말은 부담스럽게 느껴질 것입니다. 전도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야 되는 사명이라는 사실은 부정할 수가 없지만 막상 전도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할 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왜 전도해야 하고 어떻게 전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본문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왜 전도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세 가지 잃어버린 것들이 등장합니다. 어, 왜 세 번씩이나 잃은 것에 대해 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어, 일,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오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리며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라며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이 충분하다고 생각했고 그것은 다른 계층의 사람들과 공유될 필요가 없는 특권이라는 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종교 지도자들은 부정한 자들과 죄인들은 심판받아야 할 대상이기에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말씀을 가르치시는 예수님을 못마땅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생각이 잘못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세 가지 연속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먼저 잃은 양을 찾아다니는 목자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스라엘의 목자들은 양을 생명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낮에는 양들을 초장과 물가로 인도하고 밤이 되면 우리에 들여보내며 숫자를 확인합니다. 이때 한 마리라도 모자라면 나머지 양들을 타인에게 부탁해 맡겨두고 목자는 잃은 양을 찾아 나섭니다. 목자들은 잃은 양을 찾는데 명수라고 합니다. 자신들의 양 한 마리 한 마리의 특징을 잘 알고 있고 또 양의 발자국을 확인하는 데 탁월한 재능을 지녔기에 험준한 들과 계곡을 누벼 기어코 그 잃은 양을 찾아낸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잃은 양 한 마리를 찾는 목자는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이웃들을 불러 기쁨의 축제를 벌입니다. 목자는 양을 구하기 위해 사나운 들짐승과 사투를 벌이기도 하는데 이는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목숨 바쳐 사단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모습과 같습니다. 잃은 양을 찾아 어깨에 메고 즐겁게 집에 돌아와 잔치를 벌인 목자처럼 주님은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 기뻐하며 천국 잔치를 벌여 그 찾은 영혼을 높여주십니다. 다음은 잃은 드라크마 비유입니다. 한 드라크마는 노동자의 하루 품삯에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결혼할 때에 결혼을 기념하는 증표로 남자가 여자에게 드라크마 열 잎을 줄에 꿰어서 목걸이로 주었다고 합니다. 본문에서 여인이 열 드라크마 중 하나를 잃었다는 것은 사랑의 증표를 잃어버린 것이기에 불을 켜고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 집안을 구석구석 찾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가옥은 진흙으로 방바닥이 이루어졌고 그 위에 집을 깔아놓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작은 동전 하나를 찾기 위해서 일단 가구를 다 드러내야 되고 집을 거두고 바닥에 먼지를 뒤집어쓰며 빗자루로 쓸어내야만 했습니다. 드디어 이 여인은 이렇게 수고해서 드라크마를 찾은 기쁨 때문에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잔치를 합니다. 아마도 이 한 드라크마보다 훨씬 많은 잔치 비용이 들어갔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영광스러운 하늘을 떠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구석구석 찾아가 천국 복음을 전하시며 공생애 삼 년 동안 쉴 틈 없이 수고를 하셨고 잃어버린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생명을 지불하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수고로 이루어진 것이기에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읽지는 않았지만 세 번째로 잃은 아들의 비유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 상속분을 미리 달라고 요구하여 그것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재산을 탕진하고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 돼지에게 주는 쥐엄 열매조차 주는 자가 없어 굶주리는 비참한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때서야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그 아들이 아직 먼 거리에 있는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달려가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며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새 신발을 신겨주고 소를 잡아서 잔치를 벌입니다. 이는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일이 아버지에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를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 모두 잃어버린 영혼을 끝까지 찾아, 찾으시는 하나님의 집령과 찾고 난 후에는 기쁨의 천국잔치가 벌어진다는 것이 공통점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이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있으며 잃어버린 한 영혼이 무엇보다도 소중함을 일깨워주고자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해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전도해야 하는 이유는 누군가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 전도에 없어서는 안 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에서 십오 절을 함께 찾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에서 십오 절입니다. 페이지 이백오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에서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들을 수가 있고, 들을 때에 주님을 믿게 되고 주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제자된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특히 이 명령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복음 전파의 사명이 중요해, 중요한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더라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일은 끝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우리는 더 이상 전도의 사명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전도는 이 땅에서만이 감당할 수 있고 감당해야 될 사명입니다. 지금까지 전도해야 할 이유와 우리가 전도자로 부르심을 입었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전도자가 갖추어야 될 덕목은 무엇일까요? 먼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팔 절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말씀하십니다. 복음에 대해서 부끄러워하면 그 사람은 전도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것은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려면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복음을 알고 그것을 설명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상품을 판매하러 나온 세일즈맨이라면 먼저 그 제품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하고 잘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때로 고객이 던지는 날카로운 질문에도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물며 생명을 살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복음의 기본적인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원리는 성경에 나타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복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설명할 기회를 얻고 효과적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평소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특히 삶 속에서 모범을 보이는 것은 최고의 전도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번째는 전도의 은사와 역할 분담입니다. 어떤 성도는 공원이나 캠퍼스, 단골 미용실 등에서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복음을 직접적으로 설명하여 영접하게 하는 은사를 갖고 계신 분이 있고, 어떤 성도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잘 섬기는 은사를 가진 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역할 분담을 해서 전도를 하면 더욱 효과적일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칠에서 삼십팔 절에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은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한 대 사려고 하면 대부분 며칠 동안 대리점도 방문하고 인터넷 자료도 찾아보고 주변 사람들한테 의견도 물어볼 것입니다. 하물며 복음을 영접하는 것은 자신의 삶의 근본적인 문제에 관련된 것이므로 많은 고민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빨리 영접시키려는 욕심에서 그 사람이 충분히 이해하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시간을 뺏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만난 간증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친척의 전도로 온 가족이 교회에 함께 나가게 되었습니다. 어, 청소년기에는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노방전도도 하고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지만 이십 대에 사회생활을 하면서 세상에 빠져 점점 교회에서 멀어지게 되었고, 그러던 중 믿지 않는 배우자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배우자가 알코올 중독으로 결혼 삼 년 만에, 어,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때부터 죄책감에 교회를, 어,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괴로운 마음을 잊으려고, 어, 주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술을 의지하게 되었고 점점 우울증으로 죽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렇게, 어, 절망적인 상황에서 그때 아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였는데 다니던 피아노 학원 원장님이 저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교회에 한번 나와보세요. 꼭 만나주실 거예요. 어, 교회에 나갈 용기는 없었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세요. 교회에 나가면 꼭 만나주실 거예요. 라는 말이 계속 제 머릿속에 맴돌아서, 어, 한참을 망설이다가 용기를 내서 교회를 나갔습니다. 교회 입구에 들어갔는데 안내하시는 분들이 환하게 웃으며 맞아주시는데 마치 친정에 온 것 같이 따뜻하고 평안한 마음을, 예, 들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모든 말씀이 저에게 하시는 위로의 말씀으로 들렸고, 어, 딸아 왜 이제 왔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린 줄 아느냐, 어, 라는 주님의 음성이 마음에 들려왔습니다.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고 어, 그 이후로 저는 늘 울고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어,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우리가 아파할 때 함께 아파하시며 어, 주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님은 오랫동안 방황하다 돌아온 저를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늘 근심과 걱정이 많은 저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며 구원의 기쁨을 주셔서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게 하셨습니다. 열등감으로 음, 자존감이 낮은 저에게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해 주셨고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사랑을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점점 변화되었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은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였습니다. 주님을 위해 살기로 결심하게 되었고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저는 아는 것도 없고 음, 잘하는 것도 없는데 아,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어, 라고 물었을 때 음, 주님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제가 전도를 받지 못했다면 지금 어떻게 되었을지 생각하기도 두렵습니다. 저에게 복음을 전해준 분이 생명의 은인이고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로 복음의 빚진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몰라서 믿지 않고 죽어가는 많은 불쌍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인도하는 너무나 중요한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먼저 가까운 가족, 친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내게 보내주신 영혼들에게 주님을 만난 간증과 주님의 사랑을 전해준다면 그때부터 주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잃어버린 한 영혼에게 있으며 주님께 돌아오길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한 생명을 구원하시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천하보다 귀한 한 생명을 주님께 인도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